안녕하세요. 솔tv 은솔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일하면서 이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들과 고객들이 가장 궁금해하던 점, 그리고 또, 또 예민한 부분이기도 한 어, 미용사가 되는 과정과 어, 수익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이 수, 수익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저는 이제 고객들한테 정확히 얘기를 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좀 예민한 부분이기도 하고 설명을 드리기 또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어, 또 어떻게 보면은 어, 제 소득을 공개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껄끄럽기 때문에 얘기를 많이 안 드렸었었는데 어, 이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궁금하신 분들께 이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음, 미용사가 되는 과정, 어, 되는 과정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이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업종에서 근무한 지 이제 어, 근 이제 십 년이 다 돼가고 어, 오래 했어요. 오래 했기 때문에 제가 됐었을 때 그 과정하고 현재 이제 미용사가 되는 이제 미용사가 될, 어, 꿈나무 인턴들이 하는 과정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을 거긴 하지만은 근본적인 큰 틀은 차이가 없어요. 미용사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은 뭐 첫 번째 가장 근본적인 자격증 같은 부분, 어, 자격증은 어, 취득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보통적으로 이게 남들, 뭐 개인마다 남들마다 다 개인마다 다 다르겠지만은 어, 육 개월 정도가 보통 소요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많이 빨리 딴 편이에요. 이게 뭐, 어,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두 달 반에서 한 세 달 정도? 아, 이제, 어, 고등학교 이제 일 학년 때 그때, 음, 학교를 다니면서, 어, 이제 약간 학원을 다니면서 그렇게 좀 빨리 취득을 한 편이고요. 어, 뭐, 뭐 저보다 이제 그 학원에서도 더 선배거나 더 이제 오래 동안 그 수업을 들은 어, 뭐, 음, 분들도, 분들 중에도 더 오래 걸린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일 년이 걸리시는 분들도 있었고 일 년 반, 이 년이 걸리시는 분, 그거는 또 자기 재량이기 때문에, 어, 자격증 취득, 취득 기간은 보통적으로는 한 육 개월 정도가 소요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서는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현직으로 이제 투입이 되죠. 스텝으로. 어, 바닥을 쓸고, 어, 파지를 주워주고 로드를 갖다 주고, 음, 또 뭐 샴푸를 해주는 이런 이제 어시스트 업무를, 어, 삼 년 정도, 되게 보통적으로 삼 년 정도 합니다. 어, 청담동이나 이렇게 더 유명 살롱 뭐 이런 데는 지금은 모르겠어요. 시대가 너무 많이 변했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은 청담동 같은 경우는 보통 육 년 정도도 걸리기도 하고, 어, 경우에 따라서는 또 십 년 이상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청담이 아닌데도 스텝을 십 년 이상 하신 분이 또 제 주변에 있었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 노력 여하이기도 해요. 어, 일 끝나고 계속 이제 매일 가발을 붙잡고 연습을 하고 쉬는 날 없이, 어, 미용실 나와서 계속 또 이제 선생님들한테 예쁨을 받고, 어, 이러면 지금 뭐, 뭐 뉴스나 언론에서는 그거를 보고 이제 무슨 뭐 착취다 열정페이다 이러는데, 음, 그렇게 돈을 따라갈 거면은 인턴 생활을 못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왜냐면 일이 너무 고돼요. 그렇게 돈을 따라갈 거면은 차라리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 나아요. 요즘 같은 경우에 아르바이트 시급도 굉장히 좋고 뭐 편한 아르바이트들도 많잖아요. 뭐 제가 하는 일에 비해 다른 아르, 아르바이트가 힘들다는 게 아니라 뭐든지 어, 어시스트 배울 때는 좀 많이 힘들어요. 어, 바로 이렇게 일을 하는 정식적인 그 근로자라기보다는 좀 이렇게 연수라는 개념이 배우는 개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람 밑에서 사람이 배우는 거, 사수와 부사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 자존심이 굉장히 많이 상해요. 별것도 아닌 것 같고도. 어, 또 예전에 요즘 같은 경우 그런 경우가 없지만은 제가 배울 때만 해도 어, 조금 이것도 말씀을 드리기 애매한 부분인데 폭력도 있어요. 뭐 이런 속된 말로 이런 말도 있잖아요. 미용실은 뭐 이제 뭐 롤브러쉬로 맞고, 뭐 요리사는 뭐 국자로 맞고, 어 이제 뭐 차, 차량 관련된 그런 부분들은 뭐 이제 몽, 몽, 몽키 스패너? <laughs> 몽키 스패너로 맞는다. 이게 또, 어, 좀 부조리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기가 껄끄러운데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 많이 들었고 저 또한도 남자지만도 인턴 생활을 할 때, 어, 여러 번 울었어요. 그렇다고 뭐 제가 약한 것도 아니고, 어, 뭐 정신력도 세고, 어, 뭐 군대도 남들보다 힘들, 힘든데 알아주는 곳에 다녀왔지만은, 음, 그래도 정말 자존심 많이 상하고 많이 힘듭니다. 근데 그 기간을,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삼 년 정도 했고요. 어, 업무는 일단은 남들이 출근하는 시간보다 더 한, 일, 한두 시간 더 일찍 와서 미리 다 청소를 해놓고, 그리고 뭐 전날에 주어진 과제나 연습할 부분들이 있으면은, 어, 그 부분을 또 계속해서 해놓고, 또 이제 선생님들이 오시면 그걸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저녁에도 일이 끝나고 나서는 또 가발을 붙잡고 계속 또 연습을 합니다. 뭐 제가 연습하는 부분이나 그 외의 시간에 제가 거기다가 이제 미용에 쏟아붓는 그런 <clears throat> 부분들은 다 시급에 포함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 과정을 안 하면 디자이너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육 년을 하는 사람도 있고 십 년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제 시간에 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그보다 더 빨리 되는 사람도 있고, 그것도 다 자기 다 자기 재량이에요. 정해진 건 없어요. 하지만 반대로 너무 일찍 디자이너가 되는 경우도 요즘은 많은데 그런 경우도 좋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기본기가 많이 없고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 미용이란 것은 정답이 있는 뭐 수학 문제처럼 답을 풀어가는 게 아니라 답이 없고 그때그때 변수가 매우 달라요. 모발마다, 모발마다도 뭐 이런 모발이 있었 일 때는 뭐 이런 플랜을 써야 되는데, 하지만 똑같은 모발인데도 어, 이 모발에는 뭐 이런 <laughs> 플랜들을 쓰면 안 되고, 그런 것들은 어, 경력에서 나오는 거예요. 경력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너무 짧아도 나중에 금방 지치게 돼요. 왜냐면 내가 그만큼, 어, 짧은 시간에 올라왔기 때문에 많이 봐둔 시야가 적어요. 그래서 나중에 더 힘들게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추구하는 이상은, 어, 보통적으로 그래도 한 삼 년은 조금 넘고, 하면은 더 이제 디자이너가 됐을 때 많이 버거움이나 슬럼프가 적어요. 더 일찍 하는 친구들 많은데, 일찍 하는 친구도 많고 늦게 하는 친구도 많고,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또 이게 마음이 아프죠. 남들은 디자이너에서 뭐 하고 있고 이렇게 막 돈도 많이 벌고 있고 이런데 자기는 바닥 쓰고 있고 이러면 그것도 자존심이 상하고, 반대로 너무 빨리 되면은 어, 지식이 옅기 때문에 어, 클레임이나 무슨 이제 시술적인 사고가 났을 때 대처를 못해요. 그러면은 이제 자기가 또 마음이 아프게 되고 그럼 또 가위를 노-, 내려놓게 돼요. 그런 경우도 많이 봤기 때문에 어, 통상적으로는 한 삼 년 정도가 어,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뭐 재량에 따라서 더 빠른 경우도 있고 더 느린 경우도 있고. 음, 그리고 또 이제 또 가장 이제 민감한 부분 수입, 수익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인턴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로 비유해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어, 요즘 인턴 친구들 월급 말고 제가 배울 당시에는 어, 요즘 뉴스에도 많이 나오죠. 예민한 문제, 뭐 최저시급이다 뭐다 이래서 어, 미용실들 뭐 안 챙겨준다 그러는데, 음, 지금 제가 근무하고 있던 곳들 다 보면은 다 챙겨줘요. 음, 대부분 그 그거보다 더 많이 챙겨주는 경우도 있고, 요즘은 다 챙겨줍니다. 안 챙겨주면은 다 요즘 인턴들도 어린 친구들이 어, 다 머리가 바보가 아니에요. 다 신고합니다. 그런 거 있으면은. 그렇기 때문에 어, 요즘 다 최저시급을 받는데, 어, 제가 일할 당시에는 근로자로 안 들어갔어요. 아예 최저 시급, 뭐 시급이란 개념이 없었고 연수생으로 들어갔어요. 제가 배울 때만 해도 법적으로도 연수생으로 들어갔고 근로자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최저시급이 따로 없었어요. 제가 기억에 남는 건데, 어, 한 삼백팔십 시간에서 한 삼백구십 시간 정도 한 달에 그 정도 이, 일을 다 치워놓고, 어, 처음에 제가 좀 악덕업주를 만났었어요. 그때 받았던 월급 수령액이 십칠만 원이었었어요. 그때도 물가가 크게 다르진 않아요. 교통비 똑같이 뭐 천 원대였고, 음, 뭐 하면서 이제 뭐 간식 밥도 좀, 밥은 뭐 거의 미용실에서 한 끼 주지만은 그래도 일 끝나고 뭐 밥도 먹고 뭐 하고 나면은, 음, 뭐 그냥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돈이 저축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러고 한 육 개월 정도 돼서 이제 뭐 파마 뒷머리 말 때쯤 되고, 어, 어느 정도 일이 조금 이제 능숙한 스-, 어, 능숙하진, 많이 능숙하진 못하더라도 좀 도움이 될 만한 스텝이 됐을 때, 어, 한 달에 한 육십만 원 정도 받았었고, 그러고 이제, 어, 한 이제 이 년 차가 넘어 이제 삼 년 이제 남자 손님 커트를 자를 때, 음, 여자 손님 안 받고 그 과정을 시약이라 불리는데, 어, 스텝에서 디자이너로 살짝 이 도듬을 할 때, 남자 손님만 들어갈 때, 어, 그때 기준으로 육 일째로 한 열한 시간 근무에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받았었습니다.
어, 요즘은 말도 안 되는 거죠. 요즘은 달라요. 요즘은 다 최저시급 다 주기 때문에, 어, 인터넷에 보면은 이제 뭐 구인구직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이렇게 한번 보면은 요즘, 어, 요즘 친구들 얼마나 받나 보면은, 어, 많이 받는 친구들은 육 일째 초봉이 한 진짜 말도 안 되게 이백이 되는 경우도 있고, 이백인, 이백으로 구인을 하는데도 봤었고, 보통적으로 한 백오십, 백육십 이 정도라고 한, 어, 오 일째로 해도 백삼십 이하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무 시간이 짧아도. 음, 그래서 대충 이제 그 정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시작하는 친구들은 돈이 많이 막 이렇게, 어, 밥 못 먹으면서 일하고 그러진 않을 겁니다. 왜냐면 밥값이나 뭐 차비, 뭐 만약에 지방에서 혼자 산다 그래도 뭐 원룸값 뭐 한 오륙십 잡아도, 어, 충분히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헝그리하게 하진 않을 거고요. 음, 어, 그리고 또 이제 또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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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민감한, 어, 디자이너의 수익 시스템입니다. 음, 디자이너에 대해, 디자이너의 수익 시-, 시스템은 많이 크게 변한 게 없어요. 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대부분 인센티브제고, 어, 그리고 월급 또한 있어요. 근데 월급이 다 꾸준히 보장이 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이제 월급이 보장이 됐다가 뭐 그 이상이 넘어갔을 때 인센티브, 그리고 그 보-, 월급에 대한 보장 기간이 끝난 후에는, 어, 올 인센티브로 수령하게 돼요. 음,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내가 얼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어, 만큼 이제 고객이 많고 고객의, 어, 고객의 기단가가 높으면은, 어, 디자이너의 월급도 높아지는 거죠. 음, 더 세부, 세분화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초급 디자이너 한 이 년이 안 된, 일 년에서 한 이 년차 디자이너들은 대부분 이제 월급을 받고, 반대로 이제 그 이상 된 디자이너들은 뭐 처음부터 인센티브를 받는 경우가 더 많아요. 어, 기본급 같은 경우에도 디자이너 기본급이 현-, 어, 요즘 시세로는 크게 변한 건 없는 것 같아요. 한, 뭐 한 오, 육 년 전부터 해서 인턴 시세, 인턴에 대한, 음, 페이 부분은 엄청난 혁신으로 많이 변-, 변화가 있는데, 디자이너에 대한 부분은 변화가 없어요. 보통 초급 디자이너들이, 어, 대체적으로 한 백육십, 백칠십, 백팔십 선에서 한 이백 정도 이렇게, 어, 육 일째 기준으로 가져가고, 어느 정도 이제 능숙한 디자이너들이 뭐 한 이백이십부터 한 이백오십까지, 그리고 반대로 이제 또 원장급 이상 되는, 어, 디자이너 경력이 한 십 년 이상 되시는 분들은 뭐 이게 삼백 이상부터 이렇게 정확히 액수로도 다 설명을 드렸는데, 기본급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되고, 근데 기본급이 그렇다고 해서 대부분의 경우가 기본급을 가져가는 경우는 많이는 없어요. 어, 왜냐면은 기본급을만 쫓아가게 되면은, 음, 그 디자이너도 기본급 이상은 안 하려고 하겠죠. 기본급을 받으니까, 기본급을 어느 정도 이렇게 맞으니까는. 그래서 경력, 그, 인-, 아까 보셨지만 요즘 인턴들이랑 초급 디자이너랑 그럼 월급 차이가 안 나잖아요. 거기서 다른 점은 그거예요. 인센티브. 왜냐면 기본급을 오너 입장에서도 기본급을 적게 주고 너가 잘한 만큼 매출을 많이 올린 만큼 더 챙겨주겠다 이러면은 오너도 더 가져가는 게 많아지는 부분이고, 음, 디자이너도 가져가는 게 많아지는 부분이고, 일의 능률이나, 어, 매장 전체 효율로 따-, 따졌을 때도 성과가 높아지겠죠. 그래서, 어, 기본급에 대한 부분은, 어, 낮은 편입니다. 낮은 편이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인센티브로 들어갔는데, 어, 이렇게 또 여기서 말을 끊으면은 굳이 영상을 보-, 보실 이유가 없었겠죠. 하지만 전 다 이제 정확히 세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인센티브 어떻게 가져가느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다양하게 다 근무를 다 해봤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고가샵도 근무를 해봤고, 뭐 커트비가, 어, 정말 십만 원대 되는, 어, 그런 샵에서도 잠깐 있어봤고, 그리고 또 뭐 잠깐 단기 근무로는, 어, 정말 커트가 진짜 만 원대도 안 되는 그런 곳에 있어봤는데, 어, 직원들이 일하는 걸로 가져가는 거로는 크게 막 다 차이가 안 나요. 뭐 청담동에서 일한다고 많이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비청담에서 일한다고 적게 가져가는 것도 아니에요. 고가샵이면은 그만큼 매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다 갖고 간다. 아니에요. 그럼 다 모든 디자이너들이 다 고가샵에만 분포가 될 거예요. 그리고, 어, 온 미용실들은 다 이제 고가만 살아남겠죠. 왜냐, 저가에서는 사람들이 일을 안 할 거니까. 뭐 한다 그래도 저가에서는 진짜 나홀로 원장님들만 있겠죠. 근데 저가에도 직원들이 많아요. 어, 오히려 더 많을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저가, 저가라면은 그만큼 매출에 대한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퍼센테이지 부분이 굉장히 높아요. 반대로 고가인 샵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더 노력을 하지 않아도 똑같은 기술력이 있고 똑같이 일을 해도 매출이 더 높게 나와요. 왜냐, 그거는 그 매장 자체의 시스템과 인테리어, 어, 어, 많이 아, 아시는 뭐 이제 고가 브랜드들, 뭐, 어, 뭐 J 브랜드, 뭐 L 브랜드, 뭐 P 브랜드 같은 들 가-, 거기 경우로 이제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은, 어, 보통 디자이너가 천만 원을 시술을 하게 되면은 천만 원의 월 매출을 올리게 되면은, 음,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에서 삼십일 퍼센트, 천에 삼십일 퍼센트를 갖고 가게 됩니다. 근데 그것도, 어, 이제 그 천만 원에 대한 부분을 거기서 저, 전부 다 단순 계산으로 삼십, 삼십 퍼센트에서 뭐 삼십일 퍼센트에서 뭐 이렇게 바로 이렇게 그 금액을 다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어, 일단 부가세 명목으로 카드를 쓰시잖아요. 그럼 이제 부가세가 빠지게 돼요. 그 부분에 대한 부분으로 천만 원에서 십 퍼센트 부가세가 먼저 빠집니다. 그럼 매출은 구백으로 줄어들겠죠. 자, 정확히 계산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계산기로 <clears throat> 천만 원에 대한 십 퍼센트가 빠지면 구백이 되게 되고, 이 구백에서, 어, 또 하나 빠지는 게 있어요. 카드 수수료라고, 카드를 긁게 되면 카드사에서 신용카드 같은 거 이제 승인을 할 때 보통 이 퍼센트에서 크게는 사 퍼센트까지 또 빠지게 돼요. 이거를 근데 제, 제외하고 주는 매장도 있고 안 제외하고 주는 매-, 어, 그냥 제외 안 하고 주는 매장도 있는데, 어, 보통적으로 이제 대형 브랜드들은 카드 수수료도 또 뺍니다. 한 이 퍼센트 정도 또 빼게 되면은 팔백팔십이만 원이 되죠. 그럼 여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한 삼십일 퍼센트로 계산을 뭐 이제 이, 이 부분이 이제 팔백이 됐기 때문에 그럼 실매출이 팔백이에요. 보통 천에 삼십일 퍼센트 기준인데, 근데 그럼 지금 천이 미달이 됐잖아요. 부가세랑 카드 수수료 명목으로. 그럼 팔백이 됐기 때문에 보통 천 기준 삼십일인데 밑으로 구백, 팔백 원 일 퍼센트씩은 더 낮아져요. 그러면은 아까 천에 삼십일이었으니까 구백에 어, 삼십, 어, 팔백에 이십구, 그럼 이십구 퍼센트가 됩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피-, 어, 어, 서울에 이제 가장 많은 대형 브랜드, J 브랜드, 뭐 L 브랜드, P 브랜드, 어, 대체적으로 다 이런 시스템이고 이 정도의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곱하기 이십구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이백오십오만 원이 돼요. 여기에 또 빼기 삼 점 삼 퍼센트, 삼 점 삼 퍼센트는 원천징수, 네. 원천징수를 빼게 되면은 실제 수령은 이백사십칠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디자이너가 천만 원에 대한 매출을 올려도 그거를 다 갖고 가면은 뭐, 저, 뭐 미용사들 다 뭐 외제차 타고 다니고 의사 안 하겠죠. 다 미용사 하겠죠. 예. 그냥 바-, 어, 그냥 천만 원씩 벌어볼까? 그게 아닙니다. 천만 원의 매출을 찍어도 디자이너가 가져가는 수령 시스템은 이백사십칠만 원 이렇게 되고, 반대로 더 잘해서 더 천이 아니라 천백, 천이백, 천삼백, 천사백, 천오백 올릴 수 있는 게 그 아까 말했던, 어, J 브랜드, L 브랜드, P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천 이상은 기본. 요즘은 또 불경기라 많이 힘들지만은, 힘들다고 들었지만은, 어, 그 이상은 됩니다. 그 이상 할 수 있고요. 어, 그래서 뭐 월급 수준은 뭐 요 정도, 요 정도에서 뭐 만약 뭐 이제 삼백, 사백, 오백, 뭐 이천, 삼천, 사천 하시는 분도 있어요. 왜냐, 이 대형 브랜드 세 개는 또 인턴을 주거든요. 인턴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퍼센트가 짠 겁니다. 인턴에 대한, 어, 월급 또한 제 매출에서 이렇게 같이 이제, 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왜냐면 제가 천만 원 올려주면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인턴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 퍼센트밖에 안 갖고 하는 거예요. 왜냐, 왜 이 정도 퍼센트밖에 안 갖고 하냐면은, 어, 이렇게 천만 원 이상씩 바로 할 수 있는 매장들 같은 경우에는 세가 비싸요. 보통적으로 뭐 J 브랜드, P 브랜드, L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어, 대체적으로 다 이제 세를 정확 그 보면은 세를 보면은 한 오백에서 한 육백 정도 나가요. 세가 월세만. 그리고, 어, 로열티라 그래서 그, 어, J 브랜드는 직영이니까 빼고, 뭐 L 브랜드, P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백 이상씩, 어, 그 간판을 사용하는 료를 또 따로 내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시키는, 어, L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이제 지정한 약재를 뭐 또 쓰고, 어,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관리비가 크기 때문에 이 정도 퍼센트, 퍼센트밖에 못 갖고 가는 거예요. 어, 그래도, 어, 저가에서보다는 조금 더 이제 편안하고 쾌적한 환경, 왜냐면 직원이 많고 뭐 매니저도 많고 약재도 뭐 좋은 걸 쓰기 때문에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천만 원에 대한 매출을 했을 때 실질 수령이 이백사십칠만 원이 되는 겁니다. 어, 이거, 이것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한 뭐 이, 삼 퍼센트 정도 차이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다 맞습니다.
그래서 어, 고가샵 근무하시는 분들 요 정도 되고요. 어, 뭐 특수 케이스 뭐 이제 뭐 청담이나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하시는 그런 레전더리들 분들은 뺄게요. 그분들에 대해서는 뭐 이미 직원이 아니라 뭐 그냥 웬만한 원장들을 뛰어넘으신 분들인데 그냥 직원 타이틀만 갖고 계신 분들이니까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따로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뭐 상위 일 퍼센트가 아닌 구십구 퍼센트의 미용사들에 대해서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가샵. 중가샵 같은 경우에는 인턴을 매니저로 쓰지 않고, 어, 약은 중간 프리미엄 정도의 약을 쓰고, 어, 개인 로드에 있고 보통적으로 한 이십 평 후반에서 사십 평 초반대 정도 되는 샵들, 직원이 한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근무하게 되고, 어, 거기서 인턴이 한두 명 있는 매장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게요. 어, 거-, 여기서부터는 이제 천만 원을 올리기가 힘들어져요. 왜냐면 단가도, 어, 낮아지고 대형 브랜드들보다 낮아지고 일단은 입지도 좀 덜 좋아지고 간판도 화려하지 않게 된 그만큼 손님 유입이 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적으로 한 팔백으로 계산할게요. 팔백에, 팔백을 해도, 어, 그런 매장들은 한 삼십오 퍼센트를 줍니다. 삼십오 퍼센트를 주면 또, 근데 계산법은 똑같은데, 어, 개인샵들에서 카드 수수료 이 퍼센트까지는 잘 안 빼더라고요. 부가세 십 퍼센트만 빠져요. 부가세 십 퍼센트만 빠지게 되면은, 자, 바로 팔백에 빼기 십 퍼센트 하면은 한 칠백이십이 되고, 팔백에 삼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어, 백이 미달이 됐으면 일 퍼센트를 더 빼서 삼십사 퍼센트로 계산을 해볼게요. 곱하기. 자, 이제 삼십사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이백사십사만 원. 거기 여기 다시 빼기 삼 점 삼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이백삼십육만 원. 어, 아까 그 고가 매장이 천만 원 계산했을 때랑 보면 또 이제 크게 많이 차이는 안 납니다. 어, 한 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났는데, 근데 반대로 이 중가샵에서도 매출을 뭐 한, 한 오십 정도 더 올리게 되면 똑같아 버리는 경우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일단 고가랑 또 중가랑 비교해도 대신에 단점은, 어, 고가일 때처럼 직원들이 많이 있고 뭐 화려하지가 않게, 덜 화려하겠지만 반대로 또 다른 편안함이 있어요. 근무할 때 조금 더 자유롭고, 어, 앉아서 쉴 때도 좀 이제 눈치를 좀 덜 보게 되고, 음, 좀 손님과도 좀 더 친, <clears throat> 친화적으로 더 편하게 할 수가 있고, 어, 좀 일단 눈치를 좀 덜 보게 되고 압박을 덜 받게 되고, 뭐 매주 회의를 하고 매일 아침 조회를 하고 그런 것들을 안 해도 되는 심적 부담이 좀 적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자기가 일하는 그거 포커스 취향 맞추시면 돼요. 어, 화려한 거 좋다, 뭐 회의 맨날 뭐 이거 하고 뭐 의논하고 발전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브랜드고, 어, 이제 난 어느 정도 능숙하다, 이제 뭐 필요 없는 부분들 생산적이지 못한 것들은 싫다, 음, 딱 스마트하게 그냥 내 일만 딱 하고 싶다 이러면 또 중가샵을 가도 되고, 그래도 가져가는 건 아까 보셨지만 same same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저가샵. 요즘 우후죽순 생겨나는 저가샵. 저가샵 정말 정말 가격이 말도 안 되죠. 뭐 이만 원, 삼만 원에 뭐 기장 추가 없이 뭐 무제한 뭐 그냥 다 월 이만 원, 뭐 커트 만 원. 음. 근데 그런 데서 왜 디자이너들 왜 일하냐? 어, 안 하겠죠. 그럼 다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근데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거기도. 음. 거기는 어느 정도까지 주냐면은, 어, 한 사십 퍼센트 후반대에서 오십 퍼센트 초반까지 줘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커트비가 만 원이어도, 딱 꼴랑 만 원이어도 가져가는 거는, 어, 오십 퍼센트니까 오천 원. 아까 고가샵 비교했을 때 삼십 퍼센트였죠. 고가샵의 커트 단가가 남자 커트 기준으로 보통 이만 이천 원, 여자 커트가 이만 육천 원이에요. 계산을 해볼게요. 어, 남자 커트 기준 이만 이천 원. 근데 이만 이천 원에서 고가샵 또 한 십 퍼센트씩 맨날 할인을 하잖아요. 뭐 회원가입 십 퍼센트 할인, 뭐 상시 십 퍼센트 할인. 그럼 실질적으로 이만 원, 이만 원에서, 음, 빼기 십 퍼센트와 그럼 만 팔천 원이 되죠. 여기서, 어, 곱하기 삼십 퍼센트 하면 오천사백 원. 여기에 이제 또 빼기 삼 점 삼 퍼센트를 하면 디자이너가 하면 커트를 쳤을 때 고가샵 가져가는 거 오천이백 원입니다. 근데 이제 저가샵, 정말 많이 주는 저가샵, 가격이 싸고 많이 주는 저가샵으로 계산해 볼게요. 정말 싼 저가샵, 만 원, 커트 만 원에 뭐 염색 이만 원, 기장추가 없이 무제한 이런 데는 부가세도 안 떼고 그냥 대부분 거기서 이제 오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어도 한 사십팔 퍼센트, 어, 뭐 매출 이상 상승으로 오십 퍼센트까지 주는 경우도 있어요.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높게 계산하면은, 자, 여기서 이제 곱하기 오십 퍼센트, 그냥 만 원에 그냥 커트 만 원에 곱하기 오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오천 원. 그럼 아까 고가샵, 어, 여기서 이제 삼 점 삼 퍼센트 되면 뭐 이제 사천 원 후반대겠지만은, 아까 고가샵이랑 비교했을 때 커트 한 명을 쳤을 때 가져가는 금액 same same입니다. 똑같습니다. 몇백 원 차이가 안 나는데, 그러면 저가샵, 중가샵, 어, 또 고가샵 다 똑같아요. 세 개가. 대신에 이제 저가샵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이제 인턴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다 해야 되는 거고 청소나 이런 부분도 다 해야 됩니다. 대신 장점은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어, 시술 기대치를 높게 안 해드려도 일단 손님은 계속 들어와요. 줄 서서. 어, 그래서 또 저가샵에서 이러다 보면은 또 이게 디자이너 부분, 디자이너 분들이 잃어버리는 게 있어요. 고객에 대한 소중함을 잃어버려요. 내가 잘 안 대해줘도 그냥 가격이 싸니까 계속 오거든요. 어, 그래서 뭐 이런 부작용이 있지만 반대로 요즘 불경기인데 고가샵은 이제, 어, 그냥, 그냥 오는 손님만 해가지고는 거기선 경쟁력 못 살아남아요. 어, 뭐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뭐 영상 같은 걸로도 자기 홍보를 해야 되고, 어, 아니면 블로그, 뭐 인스타 이런 식으로 에스엔에스를 해서 알리면서 개인 홍보를 많이 해야 되는데 저가샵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걸 안 해도 손님은 계속 들어와요. 어, 그래서 아까 딱 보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가샵은 또 계산을 해보면은 어, 중가샵이 팔백 기준 계산했을 때 저가샵은 정말 저가샵들은 육백, 육백 정도 한계성입니다. 어, 뭐 주 육 일째 근무하고 뭐 여기서 열한 시간 근무해도 육백이 한계성. 거기에 좀 많이 퍼센테이지를 쳐준다 생각하고 부가세도 안 떼요. 네, 부가세까지 다 떼버리면 직원들이 일을 안 해요. 뭐 떼는 데도 있겠지만은, 네, 육백에 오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바로 삼백입니다. 여기에 빼기 삼 점 삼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이백구십이 돼버립니다. 근데 왜 이건 왜 지금 높게 나왔냐면은 제가 정말 많이 주는 이제 많이 주는 오십 퍼센트를 계산했어요. 오십 퍼센트까지는 안 되고 뭐 사십 중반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까지 되는데, 이거를 다 계산해 보면은 고가, 중가, 저가 세 가지 매장이 디자이너 가져가는 월급은 똑같습니다. 어, 청담 빼고 비청담에서는 세 가지가 다 똑같고, 보통적으로 디자이너들은 <clears throat> 음, 증정을 해보면은 일반적인 한, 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디자이너들은 한 이백 중반대 정도 월급을 가져가게 되고, 어, 거기서 이제 잘하시는 분들은, 음, 또한 이제 삼백, 사백 정도의 또 월급을 가져가기도 하시고, 더 잘하시는 분들은 오백, 육백도 가져가시고, 한 매장에서도 다 달라요. 오백, 육백을 가져가는 사람도 있고, 열 명이 근무하는 데에서는 어, 분명히 뭐 백만 원 후반대에서 이백만 원 초반대를 가져가는 사람도 있고, 다 다릅니다. 어, 그래서 일을 잘하시고 고객이 많고 객단가가 높은 디자이너들은 월급을 더 많이 가져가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더 적게 가져가고, 이렇게 됩니다. 네. 어, 이 정도면은, 어, 인턴부터 이제 디자인에 대한 생리에 대해서, 음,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